도굴된 황영사 9층 탑 안에는 고려시대의 불상과 사리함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황영사 9층 석탑 복원 도중 사라졌다는 국보. 그 불상을 외신 분이 바로 이 도굴꾼 되겠으니 한시바삐 장무라비를 만난 강동구.
판매가에서 5대5. 근데 구매자가 누구?
바다 건너편의 큰 손.
에? 바다 건너?
야!
막상 고려 불상이 중국행이라니 도굴꾼 양심에도 영 찜찜한데요.
好久不见，
好久不见，老王。
这里是云，我小妹，我在韩国弄些大件儿，都是她一直在帮我。
先愿您卸货。
好。
불상을 감정하는 이는 고미술계 큐레이터 윤 실장.
가짜네요.
가짜라는 말이 가짜? 사실 불상이 중국으로 가는 걸 막으려는 윤 실장의 의도된 거짓말이었던 겁니다.
일어나죠.
스카우트 제의? 아, 근데 내가 좀 바쁜데 거래처가 많아서.
내가 모시는 분은 당신이 뭘 가져와도 뒤탈 없이 처리해 주실 거예요. 물론 공정한 가격으로.
근데 모시는 분이 남대문도 사주시나?
훔쳐만 오면.
유물 전문가의 의뢰는 중국 지린성 고분안의 이것.
고구려 벽화라.
윤 실장의 위험한 거래 받아도 될까요?
콜?
콜? 재밌겠네. 차키는?
차는 선물.
No thank you.
Where are you from?
China.
China, China.
자, 이제부터 우리는 이 사람을 주목해야 합니다.
How much? 아, 6,000 for one, 10,000 for two. Look at this. Handmade.
来的呀，被骗了。
别了。
인사동에서 기념품 못 팔기론 기념비죠.
Big picture. I'm okay.
약을 팔아도 사람 봐가면서 파셔야지. 중국 분들 상대로 Made in China를 파시나?
아저씨가 그 유명한 인디아나 존스예요?
서서히 드러나는 그의 정체. 경력은?
누구?
신라 고분에 있던 벽화를 감쪽같이 떼가지고 자기 집 안방 벽에 그냥 딱 하고 붙여놨다는 그 존스 박사가 정말 아저씨예요?
신라가 아니고 백제.
이거 아세요?
고구려 거네.
그러면 이것도 통째로 뜯어다가 가지고 올 수 있어요, 박사님?
아이고 이 사람아, 내가 마음만 먹으면 피라미드 가가지고 이집트도 뜯어. 경찰이야? 뭐야 그걸 왜 물어 그런 거야?
박사님, 출연료가 얼마인지 안 궁금하세요?
자칭 한국의 인디아나 존스 박사의 출연료 대공개. 몸값 한 번 센 그는 전 세계 벽화를 꿰고 있는 벽화도굴 전문가.
No discount, okay?
이렇게 벽화 전문가 존스 박사를 초빙한 천재 도굴꾼 강동구는 고구려 유물의 보고 중국 지린성으로 향하는데요. 헌데 동구는 계속 흙만 파먹고 있습니다.
네가 무슨 지렁이냐, 밤새 흙만 처먹게? 도대체 무슨 맛을 찾는데?
썩은 시체맛. 찾았어.
응?
시체맛.
흙맛으로 고분 속 유물의 위치를 알아낸 천재 도굴꾼 강동구의 활약. 고구려 벽화가 진짜 있습니다. 이제 어쩌죠, 존스 박사?
자, 그럼 내 차례인가? 고구려 벽화는 암반 위에 석회를 덧칠한 후에 그림을 그려. 그냥 톱질했다간 벽화가 남아나질 않아. 표면에 안정제를 뿌린 후에 잘라야 돼. 벽화를 자를 때에는 실톱으로 자르는 거야. 이때 실톱의 실은 반드시 다이아몬드로 코팅한 실이어야 해.
벽화 도굴 노하우 천기누설. 덕분에 윤 실장이 의뢰한 고구려 벽화를 온전히 모셔오는데 성공.
박사님!
존스 박사, 조상의 빛난 얼을 오늘에 되살렸으니 내일은 어찌 되나요?
뭐야? 이거 설마 벽화로 번 돈 다 지른 거야?
여러분들께서는 내일을 사시죠. 저는 오늘만 삽니다.
보험료는 낼 돈 있냐?
오늘만 사는 존스 박사가 미처 자차 보험료 생각은 못했던 무렵.
이제 다음 영화 한 편 또 찍어야지.
응? 피라미드? 마추픽추?
선릉.
강남에 있는 그 선릉?
모두의 허를 찌른 로케이션, 과연 가당키나 한가요? 흙 좀 파먹어본 도굴계의 인간문화재 강동구.
이거 어디서 났어요? 고향 물어보는 거 실례인데.
도굴의 설계자는 영역별 전문가를 꾸리게 되는데,
고구려 원정대 발굴 장소가 되겠습니다.
전 세계 벽화 지도를 머릿속에 그려놓은 일명 존스 박사.
어딜 파면 되지?
땅굴을 파 세간의 추적을 따돌린 삽질의 달인 일명 삽다리까지. 각 분야별 고수들이 선사하는 전문가적 디테일과 박물관을 차려도 될 그들의 도굴 스케일을 눈여겨보시길. 자, 여기 형기를 마치고 나서는 이 남자. 헤어스타일은 안토니오 반데라스인데 어딘가 몹시 짠한 건 왜죠?
아저씨가 삽다리예요? 강원도 탄광갱도를 다 혼자 팠다는 삽의 달인 삽다리?
땅굴 파기가 올림픽 종목이었으면 분명히 저 형님이 금메달이야.
누가 나에 대해 가르쳐줬죠.
자네 유명 인사야.
같이 일 하나 하시죠.
잘못 찾아오셨네. 저는 더 이상 삽질 안 합니다.
더 이상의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 상남자.
소개팅 시켜드릴까요?
알고 보면 순정마초, 일명 삽다리. 소개팅에 무너진 갱생의 맹세요.
자, 임진왜란 때 도굴됐다는 조선왕조 선릉에 아무도 모르는 그것이 있다.
최소한 하루에 7m씩은 파야 됩니다.
선릉의 지하까지 깊숙이 파고 들어가 그들이 우리에게 보여줄 보물은 무엇일지 도굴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